네, 안녕하세요. 투자대학입니다. 오늘 한국테크놀로지 요거 살펴볼 거고요. 요거 제가 저번에 한번 다뤘었는데 한 이쯤에 있었을 때, 이거 좀 그런데요. 우선 설명드릴게요. 요거 설명드리고, 제가 항상 위험하다고 제가 요즘 들어서 계속 어떤 류의 영상들을 좀 찍고 있죠. 계속 이 2월달, 3월달 이 감사보고서 시즌 주의해야 된다. 지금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보통 그 전에 12월달에서부터 1월달 정도까지 종목들이 움직임이 좀 평소랑 다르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여기에 부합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한국테크놀로지가 지금 그거의 끝판왕이에요. 뭐 물론 진짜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몰라요. 근데 여태까지 경험상 이런 그림들을 만들면 그 끝이 안 좋았던 경우들이 워낙 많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100%가 아니라는 점, 저의 개인적인 견해라는 점만 꼭 기억을 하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한국테크놀로지가 뭐 이 당시에 뭐 서보산업이었나요? 종합시황. 예. 서보산업과 사우디 인프라 프로젝트 양해각서 체결 소식 가지고 끌어올렸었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저게 진짜였으면, 진짜로 갈 이슈였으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보냈어야 되는데 이렇게 꽂는 게 말이 안 되죠. 우선 1차적으로. 근데 얘가 지금 최근에 재무 상태가 어떠하냐. 재무가 완전히 나쁩니다. 여기서 영업이익이 지금 최근에 조금 돌아서기는 했는데 봅시다. 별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계속 적자네. 이게 이 연결로 보지 말고 항상 별도로 봐야 된다라 그랬어요. 이 모든 그 뭐랄까요, 관리 종목으로 편입되거나 뭐 거래 정지가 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별도로 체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영업이익도 결국에는 계속 적자네. 4년 연속 적자네요. 물론 올해는 나오지 않아서 이걸 흑자로 돌려놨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계속 적자고 지금 뭐 딱 봐도 지금 보시면 빨간불이 더 많죠. 누가 봐도 지금 위험해 보이고 자본 잠식이 있네요. 자본 잠식률, 이건 진짜 위험합니다. 자본 잠식은 진짜 매우 위험해요. 그래서 자본 잠식도 있고 영업 적자에 메리트 있는 게 단 한 개도 없습니다. 단 한 개도. 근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급락, 신저가 뚫면서 급락을 나왔고, 여기에 속으면 안 돼요. 이게 기술적 반등은 원래 반만큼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특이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이 거래량입니다. 이 거래량이 지금 2억 5천만 주 나왔나요? 2억 7천만 주 나왔네. 2억 7천만 주가 나왔고, 상장 주식수가 원래 많은 편이라고는 하지만 여태까지 한국테크놀로지의 역사상 2001년도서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거래량이에요. 근사치도 못 갔던 거래량. 아예 그냥 처음 보는 거래량이라고요. 이 거래량이 왜 하필 여기서 터졌을까요? 단어 선택을 그냥 안 거르고 직설적으로 표현하면은 설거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설거지. 말 그대로 설거지일 가능성이 있어요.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1대1로 교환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 누군가는 팔고 있으면 누군가는 사고 있어요. 여기서 급등 랠리를 보내놓고 이만큼 거래량이 터졌다? 이 밑에서부터.
여기까지 올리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기술적 반등 정도 나온 거기는 한데 하필 이 구간에서 여기를 올리면서 이 끝지점에서 이만큼 미친 거래량을 뽑혔다? 누군가 열심히 팔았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팔기 위해서 뭔가 꼬드기는 작업들이 있었겠죠. 뭔가 차트를 이쁘게 만든다든지 뭐 뉴스를 뭐 이쁘게 뭐 괜찮은 것들을 띄운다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물량을 떠넘기면 누군가들은 사겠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과연 누굴까? 판 사람은 누구고 산 사람은 누굴까? 우리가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것들은, 우리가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같은 개인들이 사서 뭔가 여러분들이 그래요. 제가 세력자 단어 싫어하지만 그냥 세력이라고 표현할게요. 마땅히 표현할 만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 같이 좀 힘이 없는, 자본주의에서 힘은 뭐예요? 돈이죠. 이 돈이 없는, 그러니까 사이즈가 크지 않은 개인들이 팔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세력들이 받아가지고 나중에 끌어올린다. 이 그림일까? 아니면은 여기서 뭔가 가지고 있는 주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주포가, 주포라는 단어로 쓰면 되겠네. 이 주포가 이거를 올리기 위해서, 이걸 팔기 위해서 나중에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지금 빨리 팔아야 되는데 팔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힘이 없는 개인들에게 판 걸까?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. 지금 자리에서는. 그럼 1번일까 2번일까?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고려를 해보시고, 이 한국테크놀로지를 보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뭐 이게 1번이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기회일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재무제표가 말해주고 있잖아요. 이 회사는 지금 완전히 재무가 지금 엉망이다. 자본잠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영업적자 별도 기준으로 봤을 때 계속 적자 중이다. 더군다나 제가 주가는 신저가라 그랬죠. 뚫으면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. 근데 신저가 뚫리고 동전주에 뭐 하나 저는 메리트가 없는 상황에서 1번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12월 달, 1월 달은 2, 3월 앞으로 있는 감사보고서 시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데, 첫 번째, 재무 상태가 엉망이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신저가 뚫리면 안 돼요. 신저가 뚫리면 안 돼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동전주다. 근데 이 지금 세 가지 요건 중에 두 개 이상 해당하고 특히나 바닥권에서, 바닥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래요. 완전 저가권에서 여태까지 없었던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나온다. 이걸 주봉으로 보면 더 잘 보여요. 진짜 단 한 번도 없었잖아요. 그리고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수치잖아요. 이런 게 나오면은 굉장히 위험 신호니까 지금 만약에 이걸 들고 계신 분들이다라고 하면은, 제가 가정을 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전 이제 던집니다. 우선 던지고 나오는데 집중을 하지 본전 안 오나 이런 건 다 버려야 돼요. 그래서 이 관점에서 반드시 좀 잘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걸 보다가 이 얘기 한번 더 해드려야겠다라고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뭐 물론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. 제 말이 100% 아닙니다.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. 100% 아니지만 경험상 이런 것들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뻔할 정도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위험한 것들을 먼저 인지는 하고 계셔라. 이걸 인지를 하고 못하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, 물론 100%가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말 같지도 않은 이상한 파동 보내면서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옛날에 한번 매직 마이크로라는 종목이 있었는데, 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50%짜리 돌파기하고 재무도 안 좋았어요. 똑같아서 하고 나서 거의 5, 600%를 보내는 게 있긴 했었거든요. 근데 전 그거 말고 한 번 말고는 나머지는 거의 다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걸 많이 봤어요. 가끔 있기는 해서 100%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누가 봐도 이상한 냄새가 지금 좀 나니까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 이 점은 꼭 반드시 참고하시면서 저라면 대처 관점 빠르게 좀 잡아보려고, 그러니까 대처 관점으로 좀 빠르게 좀 탈출을 해보려고 시도를 할 것 같다. 만약에 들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국테크놀로지 오늘은 뭐 찍어볼까 돌리다가 요게 보여가지고 딱 요거 하나 좀 찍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요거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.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